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여러분들께 건강 꿀팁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자, 이 제품은 셀트리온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? 정말 유명한 브랜드의 제품이고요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 진짜 좋은 제품이에요. 여러분, 제가 요새 너무 덥다고 집에서 뒹굴거리고 앉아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움직임이 적어서 뱃속에 막 가스도 차고 쾌변 활동이 좀 원활하지 않은 느낌이 있는 거예요. 근데 검색하다 보니까 이 배변 활동 원활에 좋은 성분으로 딱 처음 나오는 게 차전자피 성분이에요. 기능성 성분이고요. 이 성분이 알고 봤더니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으로 기능성을 인정받은 성분이더라고요. 차전자피와 더불어서 가르시니아, 캄보지아 성분까지 들어있는데요. 많이 들어보셨죠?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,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으로 역시 기능성 인정받은 성분이 이렇게 듬뿍 들어있는 제품, 차전자피 가르시니아 슬리밍환 제품을 준비했어요. 배변 활동 원활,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, 체지방 감소까지 한 번에 케어하시라고 이렇게 강추드릴게요.
다이어트 식품 중 가장 최근에 나온 주목받는 차전자피 식이섬유 자체가 배변, 디톡스에 정말 큰 도움이 된다고 하죠. 특히 식약처 기능성 인정 5,500mg의 차전자피 식이섬유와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까지 동시에 섭취할 수 있는 게 마음에 드네요. 물론 여러분, 적당한 운동과 더불어서 잘 먹는 것도 중요하죠. 근데 한국인은 탄수화물 너무 좋아하잖아요. 이 제품은 체지방 감소 기능성 원료인 가르시니아 추출물이 750ml 들어있거든요. 인체 시험 결과도 있어서 더 안심이 되더라고요. 3mm의 작은 환 형태라서 목 넘김이 편하고요. 한 포 먹으면 속이 든든해져서 배가 고프지 않고요. 공복에 먹어도 좋거든요. 탄수화물 많이 먹는 빵순이들한테는 필수 다이어트템이죠. 물과 만나면 40배가 불어난다는 차전자피 덕분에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그런가 이 쾌변에 정말 좋더라고요. 와, 시원해요.
스틱형이라서 먹기 편하고 휴대하기 편하고요. 식약처 인증마크까지 있으니까 더 믿음이 가더라고요. 여러분도 구매해 보시라고 제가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아래쪽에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.
다이어트 보조제 유목민이었던 저는 셀트리온 차전자피로 정착했답니다.